안녕하세요. 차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흔들리는 증시에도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에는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9월에도 이렇게 무료 단타 종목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핸드폰 문자 단타라고 보내주신 우리 분들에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보내드리면서 오늘도 수익 내드렸습니다. 9월 15일 자, GI텍이라는 종목을 9월 15일 금일 추천 종목으로 드렸는데요. 대한민국 탑 기업인 SK에서 반도체, 배터리 이런 바이오 영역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165조의 자본을 투입한다는 소식으로 납품하고 있던 이런 파트너 기업 관련주로 GI텍 종목을 드리면서요. 급등이 나왔죠. 몇 프로예요? 대략 18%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수익을 내셨고요. 제가 오늘 GI텍 종목을 8시 55분 장전 5분 전에 정확하게 핸드폰 문자로 기가 막힌 매수 타점을 드리면서 지금 이렇게 증시가 흔들리는 힘든 장세도 안전하게 자, 9월 15일 매일 5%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9월에 무료 단타 이벤트에 이어서 계속적으로 매일매일 함께 수익 내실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씩 차례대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은 일절 요구하고 있지 않아요. 아무 대가 없이 제 매매 기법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런 종목을 매수하셔서 자, 수익을 내신 다음에 이런 감사의 문자 한마디씩이면 되니까요. 수익을 내시면서 여기 원금 복구, 원금 회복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 번만 수익을 보여드린 게 아니라 9월 14일 진원생명과학으로의 수익들, 그리고 9월 8일 또 한일사료의 수익, 9월 7일 이루온으로의 수익들을 이렇게 매일같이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주주님들과 소통과 이벤트를 위해서도 아래에 있는 번호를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 보니까 스팸 문자 그리고 장난 전화 같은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 주주님들의 소중한 문자를 잘못해서 차단하거나 삭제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단타 이벤트를 못 받으신 분들이 있다면요, 한 번 더 연락, 자, 문자 보내주시면 지난번에 못 받았다고만 알려주셔도 우선적으로 연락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못 받았다는 문자와 함께 단타라고 먼저 보내주셔야지 제가 보내주신 번호로 연락을 드릴 수가 있겠죠. 함께 참여해서 매일매일 자, 이렇게 수익을 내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증시 잠깐 보실 건데요. 자, 해외 증시 미국의 3대 지수 모두 소폭에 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제 폭락에 따른 반발된 매수 심리로 올라가고 있는 건데요. 아직까지 우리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이런 환율에 대한 벌써 1,400원을 코앞에 두고 있고요. 환율에 대한 악재에 더해서 9월 22일에 발표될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들까지 남아있는 이상 오늘 반발 매수 심리로 잠깐 반등했다고 아무 종목이든 매수하시면 큰일 나는 겁니다. 지금같이 흔들리고 있는 증시 속에서는요, 철저하게 이런 투자 매매 지침서와 실시간 장중에서의 이 차 대표의 기법 강의까지 이런 기법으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주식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고요. 이 원금 손실도 많이 보고 계실 건데 저 또한 아무것도 모르고 주식을 시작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이런 투자 매매 지침서 그리고 차 대표만의 상승 매매 기법 받으셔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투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런 지침서 받으신 다음에 기법과 함께 수익 내시면서 원금 회복하시면 됩니다. 네, 본격적으로 대상 일봉 차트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대상 같이 보시면요. 금일 장중에서 0.46%로 소폭 상승세로 마무리가 됐는데 증시가 흔들릴 때 오히려 양봉 캔들로 마감했기 때문에 잘 견뎌준 거다, 잘 버텨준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서요. 저는요, 이 대상이 오를 수밖에 없는 지금 호재가 하나 터졌기 때문에 세력들의 수급이 쏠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대상 같이 보시면요. 어떤 뉴스예요? 자, 9월 15일 김치 가격도 오릅니다. 자, 김치 가격이 오르면은 물론 그쵸, 배추값에 대해서 최근에 인상에 대한 뉴스가 나왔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김치 가격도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인상부터 시작을 해서 가격 인상과 그리고 가격 인상이 곧 뭐다? 주가로서 작용할 수 있는 모멘텀 상승에 대해서 재료로 작용을 해왔기 때문에 제가 대상에 대해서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호재가 터졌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또 이 와중에 뭐 CJ 제일제당, 그죠? 뭐 비비고 엄청 많은 기업들이 있는데 대상은요. 제가 왜 대상을 가져왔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뭡니까 여러분들? 종갓집 김치는 10월부터 적용한대요. 10월부터. 자, 그러면 대상이 지금 김치를 하고 있는 기업이 어딥니까? 바로 종갓집이죠. 종갓집이 대상입니다. 근데 이 종갓집은 4달부터, 자, 10월부터 적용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 10월 전까지 세력들의 매매 패턴을 보셔야 되는데요. 이게 호재가 맞는지 상승 모멘텀이 맞는지 세력의 수급을 통해 알 수 있거든요. 자, 종갓집 김치는 10월부터. 그럼 10월 전 오기까지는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 세력들이 매집한다라는 거예요. 끝장나버렸죠, 여러분들. 외인, 기관, 보험, 투신 보세요. 개인에 반해서 개인은 오늘도 나갔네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미 기관과 보험, 투신이 이미 많이 들어왔네요. 끝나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개인들에 비해서 개인들의 물량 또한 다 먹어주고 있다. 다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수급 자체가 여러분들 뭐다? 기존에 있는 이 배추값 인상 그리고 김치값 인상에 대한, 그쵸, 기대감이죠. 기대감으로서 주가에 나타날 만한 호재가 되었다라고 밝혀주는 겁니다. 여기서 더 우리가 공신력 있게 정보력이 높다고 판단하는 기준은 뭐예요? 주체 세력이 바로 외인과 기관이 둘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대상도 10월 오기 전까지는 지금 충분히 매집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자리 안에서의 이 매집 캔들 딱 보이시죠? 지금 이 안에서의 매집 캔들들 전부 다 이 언덕 라인 안에서 흡수했던 지지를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10월까지 세력들이 어떤 패턴으로 다시 올릴지 그 다음에 우리가 대응을 하시는 건데요. 저는 이 대응이 매물대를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포트폴리오 하나, 매물대 지지 말고 한 번 더, 자, 10월에 아직 남았기 때문에 한 번 더 돌파가 나올 수 있어요. 한 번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하락에 대한 포트폴리오 두 개, 적어도 두 가지 이상의 포트폴리오는 바로 가면 좋겠죠. 바로 가는 건 3번. 그러니까 이런 내 평단가에 대비했을 때 포트폴리오랑 새롭게 진입할 타이밍까지 제가 실시간 장중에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자, 카톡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도 제가 카톡방 링크, 초대 링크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먼저 이렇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셔야지 오픈 채팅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참여하셔서 실시간 장중에서의 대응만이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투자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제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제 번호로 핸드폰 문자 편하게 쉬시면서 카톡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최근 빛의 주식 채널에서 금리 인상 관련주인 탑3 종목들과 은행과 그리고 저축 관련주들 있겠죠. 폐배터리 관련주들 모두 제가 영상으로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요. 어제 올려드렸던 이런 영상들이 자 모두 급등이 나와주면서 금일 흔들리는 증시에서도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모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가 여러분들 인증을 하고 있고요. 금리 인상에 대한 악재들, 그리고 러시아 리스크로 인한 악재가 들끓는 시장일수록 혼자서 매매하시기보다는 같이 투자하시면서 우리가 대응하셔야 하는데요. 나도 실시간 장중에서의 세세한 매매 대응과 좋은 종목들을 상담과 분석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문자 확인하고 보내주신 문자를 확인해서 한 분씩 개별적으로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대로 카톡방 링크를 받으신 다음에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카톡이라고 먼저 보내주셔야지 이렇게 제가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시고요. 편하실 때, 쉬실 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차례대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참여해서 이렇게 흔들리는 장세 속에서, 증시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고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투자로 이어갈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벌써 9월의 둘째 주 시작이 됐는데요. 금일 장 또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상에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요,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자, 복이 찾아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금일 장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